<laughs> 죄송합니다. 방정맞게 웃었어. <laughs> 아, 웃으면 안 되는데. 자, 노래 한 곡 불러드릴게요. 제가 보라색 옷을 입었잖아요. 자, 보랏빛 향기입니다. 자, 여러분, 어, 봉시스터죠? 자, <laughs> 같이 불러요. <laughs> 알았죠? 어. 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 살며시 다가왔지. 고운 두 눈에 이슬이 맺혀 잊을 수가 없었네. 언제나 우리 웃을 수 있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들어가요. 외로움이 다가와도 그대 너머 슬퍼 마. 답답한 내 마음이 아파오잖아. 길을 걷다 마주치는 많은 사람들 중에 그댄 나에게 사랑을 건네준 사람. 자, 이 노래를 <laughs> 어젯밤에 <laughs> 제 실방 마치고 전구지 찌짐 구워가지고 뜨겁게 구워가지고 <laughs> 피자처럼 구워가지고 어, 피치 음, 맥주를 저와 함께 어, 나누어 마신 어, 연수씨에게 드립니다. 자, 연수씨, 제 얘기 잘 들어보세요. 이제 새로운 어, 그 도전, 새로운 삶의 그 기로에 서 계시죠, 그죠? 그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. 음, 그건 뭐냐 하면은 어, 나를 아프게 했던 사람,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겁니다. 용서, 아, 용서. 어, 그 사람이 나를 너무 아프게 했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사람도 나 때문에 아팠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세요. 음. 이제 누구의 잘 잘못을 따지지 마세요. 음.
긴 시간 동안 힘들고 아팠던, 어, 그 생채기 난 나의 가슴, 음, 그 가슴에 아프게 한, 아, 그 사람도 어쩌면은 나만큼, 어쩌면 나보다 더 많이 자신의 방식대로 음, 상처가 곪아 있는지도 모르, 모른다고 생각하세요. 그렇게 생각하면은 좀 이안이 되죠. 위로가 되죠. 그리고 그를 용서해 주세요. 음, 안 맞아서 그렇구나. 이제 정말 좋은 사람, 어, 그를 이해 잘해주는 좋은 사람을 만나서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다. 이렇게 생각하세요. 내가 네가 얼마나 잘 사는지 내가 한번 두고 보겠다. 그런 마음은 결국 나를 더 힘들게 합니다. 어, 그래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용서를 하세요. 용서. 용서하시고 받아들이고, 음, 그렇게 꼭 그 절차를 반드시 받, 밟아야 돼요. 어, 밟고 내가 한 이십 년 동안에 무기력하게 살았기 때문에 음, 내가 뭔가 커다란 거, 새로운 일을 잘 할 수 있을 수도 있지만, 어, 역량이 없는 게 아니고 그동안 너무 이렇게, 어, 감추어뒀고 누-, 눌러두었기 때문에 금방 그 역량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그 내가 꼭 하고 싶은 거, 해야 될 일, 그런 것들을 한 일, 이 년쯤 미뤘어요. 미루면서 차근차근 준비를 하셔야 돼요. 일단 내 몸에, 내 마음에 병이 있으니까 그 마음을 먼저 고쳐야 되겠죠. 그죠? 어, 고치고 계획을 너무 크게 잡지 말고 우선은 한 달, 한 달 단위 혹은 일주일 단위로 내가 잘 할 수 있는 것, 잘 할 수 있는 계획표를 세우세요. 예를 들면은 한 달에 오 킬로그램를 빼는 게 아니고 한 달에 일 킬로그램를 뺐어요. 음. 그리고 내가, 음, 운동을, 어, 그냥 하루에 한 시간씩 한 일주일은 한다, 이렇게 딱 생각하세요. 그래서 그 정확한 시간에 나가서 한 시간 운동을 하는 거예요. 일주일 단위로. 그럼 아, 나 일주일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진짜 잘했네. 어, 내 자신이 좀 대견해지겠죠. 그죠? 어, 그런 식으로 step by step으로 해가지고, 어, 끝없는, 어, 나의 그, 어, 무기력한, 무기력증에서 벗어나야 돼. 음, 음, 그렇게 하고, 어, 살도 좀 빼시고 운동도 좀 하시고, 어, 또 예를 들면 또 한 달에 한 번씩, 한 권씩 또 책을 읽는다 뭐 이런 거 있죠. 뭐 그런 거 하면서 일단은 내 마음을 이렇게 평온한 상태로, 평온한 상태로, 아, 누가 봐도 좀 평온하다, 어, 이렇게 정서적으로 안정감이 이제 그 있다, 이런 느낌을 주도록 마음을 먼저 만들어야 돼요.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, 어, 내가 이제 하고 싶은 일을 이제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. 그 시간을 어, 길면 이 년, 짧게는 일 년으로 저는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은 너무 긴 시간 동안, 너무 오랫동안, 어, 무기력하게, 어, 그냥 있었기 때문이죠. 어, 그렇게 하면은 조금 조금 조금씩 나아지면서 내가, 어, 잃어버린 내 자존감과 나의 자아를, 어, 찾게 되고 새로운 일도 잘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음, 아셨죠? <laughs> 아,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아, 충분히 자질도 있고 역량도 있는 분인데 내가 그동안 내 자신을 어, 너무 학대하는 거 했던 것 같아요. 어, 자신을 사랑하세요. 하나밖에 없는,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, 어, 내 자신을 내가 사랑하지 않는데 누가 당신을 사랑하겠어요. 그러니까 더욱더 나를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인정해주고 격려해주세요. 아셨죠? 어, 그렇게 그런 모습으로 활기차고 어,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아이들은 더 이상 엄마 걱정을 하지 않고 그냥, 어, 엄마를 자랑스러워 하겠죠. 그죠? 음. 자, 잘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어, 자, 어, 열심히 하시고 하시다가 힘들면 언제라도, 어, 찾아오세요. 오실 때 맥주는 잊지 마시고. <laughs> 자, <laughs> 건투를 빕니다. 자, 여러분, 어, 일곱 시 반, 일곱 시 반, 여덟 시? <laughs> 여덟 시 실방, 어, 많은 참석 바랍니다. 아셨죠? 오늘은, 어, 오늘 주제 뭐 할까? <laughs> 일단 그 실방을 켜가지고 한번 일단 생각해 봐야겠어요. 아셨죠? 자, 실방 많은 참석 바랍니다. 자, 음, 바이바이.